자, 정면 그리고 오른쪽 왼쪽 순으로 순서대로 천천히 넘어갈 테니까요. 우리 멤버들 긴장하지 마시고 환한 미소로 오늘의 포토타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포즈 정면부터 포즈 취해주세요. 자, 드디어 오매불망 기다렸던 유니스의 데뷔 날이 밝았습니다. 이렇게 환한 미소로 오늘 공연장을 빛내주고 있는 우리 유니스 멤버들과 그리고 또 멋진 플래시로 이곳 공연장을 환하게 밝혀주고 계시는 우리 기자님들의 첫 만남의 시간. 자, 오늘 또 앨범에 관한 많은 이야기도 준비했으니까요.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계속해서 두 번째 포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번에 우리 또 타이틀곡이 superwoman이잖아요. superwoman을 연상하실 수 있는 포즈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유니스의 힘을, 우리 유니스의 매력을 마음껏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앨범 그리고 그런 타이틀곡이 될 수 있도록 매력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어, 포인트 한번 하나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 가지 더, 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정면 포토타임을 함께 만나보고 계십니다. 모든 포즈는 어, 오른쪽과 왼쪽으로도 동일하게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네, 양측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께서도 계속 네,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포즈 준비한 게 있다고 얘기 들었는데 마지막 포즈는 어떤 걸까요? 오늘 이렇게 또 와주신 기자님들께 사랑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하트를 마지막으로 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니스의 하트 받으시고 따스한 봄날 즐거운 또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정면 포토타임 오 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자, 이어서 이제 오른쪽을 바라보시고요. 우리 유니스 기준으로 오른쪽 바라보시고, 자, 조금 전에 하셨던 포즈 이번에 조금 빠르게 가겠습니다. 자, 기본 포즈 첫 번째 갈 거고요. 자, 삼 초씩 정도 가겠습니다. 시간 더 필요하신 기자님 혹시 계시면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포즈 갈 거고요. 자, 두 번째 포인트 안무, 네, 가겠습니다. 자, 포인트 안무 중에도 뭔가 파워를 느낄 수 있는 포즈고요. 자, 자, 포인트 안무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다른 포즈, 더블유 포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삼 초 후에 자, 다음 포즈로 넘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하트. 우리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서도 네, 하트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트 전해드립니다. 삼 초 후에 마무리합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왼쪽으로도 바라보시고요. 왼쪽으로도 같은 포즈 가겠습니다. 자, 기본 포즈 첫 번째 포즈 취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앞으로 무궁무진한 모습을 보여줄 우리 유니스 많은 기대와 사랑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의상도 그리고 비주얼도 너무나 완벽한 그룹 우리 유니스의 포토타임, 단체 포토타임부터 만나보고 계신데요. 자, 이제 포인트 안무 첫 번째 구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 안무 보여주세요. 자, 마찬가지로 삼 초씩 진행할 거고요. 이제 남아있는 포즈가 많지 않습니다. 예쁜 사진들 많이 담아주시길 바랄게요. 자, 첫 번째 우리 유니스의 힘을 느낄 수 있는 포즈였고요. 자, 이어서 두 번째 포인트 안무 구간, 자, 포즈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번 타이틀곡 superwoman에서는 조금 전에 보여드린 이 포즈들이 언제 어떻게 들어가게 되는지, 어떤 또 매력을 발산하게 되는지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트 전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 이렇게 날씨도 너무 좋아졌고, 어, 또 이제 밖에 활동도 많이 하실 텐데 우리 유니스를 보러 와주신 많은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마음을 담아서 하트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삼 초 후에 단체 포토타임 마무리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유니스 멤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단체 포토타임 이제 정리를 하고요. 이제 개별 포토타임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우리 리더인, 어, 현주 양이 가운데 서주시고 다른 멤버들은 잠깐 무대 옆으로 가서 대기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우리 현주 씨가 네, 첫 번째 순서입니다. 또 리더이다 보니까 굉장히 부담 많이 될 텐데요. 긴장하지 마시고 마음껏 본인의 매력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포토타임 시작합니다. 정면입니다. 부드러운 카리스마와 리더십을 지닌 우리 유니스의 리더 현주 양입니다. 현주 양은 든든한 맏언니로서 멤버들을 잘 챙길 뿐만 아니라, 어, 누구보다 따뜻한 심성을 지닌 멤버이기도 한데요. 이미 데뷔의 경험이 있는 우리 현주 양은 자신의 무대 경험과 뛰어난 실력을 바탕으로 유니스의 무대에 활기를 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유니스에서 별처럼 빛날 우리 현주 양의 활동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유니스의 리더로서 가장 먼저 포토타임에 임하고 있는 우리 현주 양 삼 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으로도 우리 기자님들께서 네, 사진 많이 찍어주실 거니까요. 포즈 많이 전해주시고요. 자, 둘, 셋. 우리 현주 양 수고하셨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다음 순서는 우리 나나 양 입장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완벽한 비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나나 양. 자, 정면 포토타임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니스의 만찢녀 나나양은 마치 순정 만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신비로운 매력을 지닌 멤버인데요. 이미 데뷔 전부터 음악방송 더쇼의 엠씨를 맡아서 화제가 되고 있죠. 아, 이외에도 무궁무진한 매력을 지닌 우리 나나양이 보여줄 새로운 도전과 멋진 모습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자, 우리 나나양의 예쁜 사진 많이 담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나나양도 마찬가지로 삼 초 정도 더 진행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나나양 포토타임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세 번째 독보적인 매력을 가진 분입니다. 우리 젤리당카 양 입장해 주고 있습니다. 이미 워킹부터 남다르지 않습니까? 네, 와우. 자, 정면부터 포토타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오늘 멤버들 중에 가장 지금 포토타임에 자신감을 내비쳐주고 있는, 본인의 매력을 마음껏 보여주고 있는 분이 우리 또 젤리당카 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어, 현실판 디즈니 공주님처럼 아름답고 예쁜 미모와 우아한 attitude를 가진 멤버입니다. 한국에 오기 전 이미 필리핀에서 미인대회 우승 경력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탄탄한 춤과 노래 실력을 겸비했을 뿐만 아니라 통통 튀는 매력을 지닌 젤리당카 양이 얼마나, 얼마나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게 될지 많이 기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젤리당카 양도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우, 자신감이 너무나 멋졌습니다. 자, 이어서 네 번째 멤버 우리 코토코 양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네, 어서 오세요. 정면부터 포토타임 시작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포토타임의 주인공 우리 코토코 양입니다. 한 번 보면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는 마성의 매력을 소유한 멤버인데요. 유니버스 티켓에서 그 누구보다 성실히 연습하는 모습과 나날이 발전하는 실력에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보는 이들에게 많은 응원을 받았었죠. 어, 계속해서 노력하는 우리 코토코 양의 무한한 성장을 앞으로 함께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특히나 우리 코토코 양은 유니버스 티켓 방영 당시에 출연자들의 사랑을 굉장히 많, 많이 받은 멤버이기도 한데요. 자, 오늘도 우리 기자님들의 마음을 확 사로잡으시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코토코 양 삼 초 후에 마무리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코토코 양 수고하셨습니다. 네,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자, 이제 절반을 지났습니다. 다섯 번째 멤버 우리 윤하 양 입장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헤어스타일이 너무 귀여운데요. 자, 정면부터 포토타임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멤버 우리 윤하 양입니다. 아이돌 능력 만렙, 그리고 꽉 찬 육각형 실력파 우리 윤하 양은요, 특유의 사랑스러움과 다정함으로 주위의 온도를 일 도씩 높이는 그런 따뜻함을 가진 멤버다라고 소개하고 싶은데요. 존재만으로도 주위를 환하게 하고 기분 좋게 만드는 우리 윤하 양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윤하 양도 마찬가지 포토타임 삼 초 정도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보고 있으면 즐거운 사람 우리 윤하 양 수고하셨습니다. 네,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자, 이제 여섯 번째 멤버 우리 엘리시아 양이 입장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가운데 자리 잘 서주시고요. 자, 정면부터 포토타임 시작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멤버 엘리시아 양입니다. 우리 엘리시아 양은 톡톡 튀는 러블리한 매력을 지닌 사랑둥이인데요. 유니버스 티켓에서 뛰어난 보컬 실력을 보여주며 첫 번째로 데뷔를 확정짓기도 했습니다. 자, 예쁜 음색으로 유니스의 노래를 빛내주는 멤버인데요. 이번 무대에서도 우리 엘리시아 양의 예쁜 목소리를 마음껏 들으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 천사 같은 우리 엘리시아 양의 예쁜 음색에 귀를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엘리시아 양은 음색도 너무 예쁘지만 저는 초롱초롱 빛나는 눈망울이 또 너무나 큰 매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오늘도 호수처럼 깨끗한 눈망울로 우리 기자님들과 포토타임 잘 마칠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삼 초 후에 마무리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엘리시아 양 수고하셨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고맙습니다. 자, 이제 일곱 번째 멤버 우리 유나 양 입장해 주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정면부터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자, 깜찍발랄 우리 유나 양은 다양한 매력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멤버인데요. 청개구리 같은 엉뚱한 매력과 밝은 성격을 지녀서 멤버들과 주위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존재입니다. 보컬이면 보컬, 그리고 댄스, 랩 실력도 탄탄할 뿐만 아니라 춤을 출 때 손끝의 디테일까지 신경을 쓰는 프로페셔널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자, 무대 위에서 발휘될 우리 유나 양의 당찬 매력 오늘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유니스 멤버들 중에는 비슷한 이름을 가진 멤버가 있는데요. 지금 만나보고 계신 분은 우리 윤아 양이고요. 어, 조금 전에 만나보신 멤버는 윤하 양입니다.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삼 초 후에 우리 윤아 양의 포토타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윤아 양 너무 귀엽게 잘 나올 것 같네요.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멤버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우리 유니스의 막내 기자님들 이천십일 년생입니다. 포토타임 시작합니다. 자, 우리 유니스의 당찬 막내 우리 서원 양의 포토타임 시작하겠습니다. 나이는 제일 어리지만 실력만큼은 최고라 자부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막내 우리 서원 양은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섬세한 가창력과 감정선을 드러내며 천재라는 칭찬까지 받으면서 많은 팬들을 입덕하게 만들었는데요. 이번 앨범을 통해서 한층 성숙해진 모습으로 막내의 반전 매력을 보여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 서원 양의 멋진 활약 기대하면서 포토타임 시간 최대한 많이 드리고 싶습니다. 오 초 정도 후에 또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서원 양 뭐 밤새 또 연습 많이 하셨을 거고 고민 많이 하셨을 텐데, 자, 우리 막내니까 시간 최대한 넉넉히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삼 초 정도 후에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우리 서원 양의 포토타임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유니스 멤버들의 단체와